안녕하세요, 제트캣이에요.
안녕. 우리가 스푸키를 해보고 나니까 탈출게임이 좀 뭔가 재밌을, 재밌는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그래서 뭔가 한 개 더 깔아봤어요. 이거는 어, 안드로이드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아무튼 아이폰으로 찍고 있는 거라서 음, 어떻게 읽는 걸까요?
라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저 검색해보니까 서리라는 단어가 하나 뜨는데 그거 서리.
설? 서리?
응, 그거 아닐까?
몰라. 시작!
시작. 책
책이 있네. 뭐야? 이거 눌러야 돼? 어, 눌렀어. 어, 뭔가 사진이 있어.
다, 잉? 잉?
뭐야?
이용?
우리 여기 사진을 어디 간 거야? 회상이야?
어라.
뭐야? 에, 뭐 하면 돼 그냥? 어, 뭐, 뭐, 뭐야? 이, 아, 어, 이상한, 아, 이상한 책을 발견한 당신은 그 안에 갇혀버립니다.
어, 책 안에 갇혔구만.
<laughs> 이런.
세상에.
방을 탐험하면서 수수께끼를 풀어 책의 세계에서 탈출합시다. 욜로.
뭘 해야 되죠?
어...
밖엔 눈이 오고 있고.
눈이 오고 있고 저기 뭐 벽이 이상한 거 있어요. 뭔가 적혀있다.
아, 아,
아, 위에라서 못 보나봐. 음, 아이템 박스가 있고 이건 뭐야? 아, 힌트 메뉴, 메뉴겠죠?
음,
봅시다. 일단 이 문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잠겨있네요. 밑에도 뭐 있... 아, 자, 이중, <laughs> 이중 잠금이네요.
음,
흠! 일단 둘러볼까? 램프는 뭐 없나? 이거는 이거는 뭔가 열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이것도 뭐 열어야 될 것 같고, 어!
뭐, 없, 없네.
저기 뭐 있어.
어,
이건 뭐야? 뭔가 힌트겠죠?
일곱 개 맨 끝에 뭔가 있구만.
X랑 화, 뭐 이렇게 세모?
화살표?
화살표? 저기 구석에도 뭐 있어. 뭐야?
퓨즈.
퓨즈. 퓨즈가 뭐야? 그 기계 옆에, 기계 뒤에 있는 그거 아니야? 이게 뭐야? 뭔가, 뭔가 모양이 있구만.
어, 사람 같구만.
저게 뭔가 힌트인가 봐. 일단 옆에 가볼까?
음,
또 램프랑 액자? 아, 이게 뭔가 힌트인가 보다. 얘는 두 번째가 X고, 얘는 끝에도 두 번째 뭐 세모인지 뭔가가 있고. 어, 칼이 있다.
어, 어, 칼 빼.
칼을 빼낼 수 없어.
에,
빼낼 수 없대.
아, 여기 뭔가 찢어졌어.
아,
왠지 얘를 찾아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어, 얘는 뭐지? 모르겠습니다. 얘는 뭔가 풀어야 나오나 봐요. 어, 신문이 있어요. 신문?
신문이면 한 읽어볼 수 있지 않나?
뭔가?
아, 아, 없구나.
유용한 정보는 없는 것 같다.
그럼 왜 있어?
그렇군요.
흠.
이건 뭐야?
어,
뭔가 손잡이가 있어야 되나 봐. 근데 이건 뭐 하는 거지? 왠지 신발 수리, 아, 바이스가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냥 봤을 땐 신발 수리할 때 그거 신발 낑구는 것 같이 생겼다.
뭐, 몰라? 아,
몰라. 암튼 음,
어, 뭔가 있구만.
액자인지 뭔지가 또 고정돼 있고.
어?
어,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전기가 통해져 있지 않는 것 같아.
독방이야?
전, 이거 뭐야? 아, 쌍안경.
아, 쌍안경.
나, 나갈 수 있는 건가? 아, 나갈 수 있네요. 뭔지 모르겠는데 위에 뭐가 있대요. 어, 이 층이야.
아,
복층 구조네. 복층 구조면 냄새 겁나 안 빠진다.
아, 복층이면 되게 춥다는데.
저, 응. 근데 저 바닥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있어.
어, 하수구다.
응, 여기 뭐 있어.
어, 반지?
배수구에 뭔가가 떨어져 있다. 반지, 반지 같다. 저 뭐 반지를 찾으면은 나가는 건가? 사다리, 사다리 위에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네요. 어, 위에 뭐가 있어요.
Let me out.
음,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네.
응.
근데 저 위에 저거 칼날 같은 거 저거 원래 있는 건가? 이, 이거 이거 이거.
어디?
어, 아, 예, 예, 뭐야 뭐야 이거.
어, 메모다. 뭔가 힌트겠지? 아니, 다네. 쌍안경도 한번 보자. 끈은 굳게 맺어져 있어서 풀리지 않을 것 같다.
저걸 풀어야 된다는 소린.
굳이 끈 얘기를 한다는 건 끈을 풀어야 된다는 소린가?
어,
퓨즈. 퓨즈는 설명이 없네. 일단 내려가 보자.
어디다 꽂아야겠지?
왠지 여기 사다리에 뭔가 있을 것 같지 않니? 없나?
아, 쌍안경으로 자세하게 보면 뭐 보이나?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laughs> 아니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포크 한번? 뭐, 어, 뭐 없나 봐요.
네, 아니군요. 아니군요.
보자. 어, 여기도 뭐 있어. 첫 번째 화살표 끝에서 세 번째 X. 저 왠지 다 적어놔야 될 것 같아. 일단 어, 열쇠.
어, 열쇠다.
그럼 이 열쇠로 어디를 찾는지 일단 이 뭐야 밑에 손잡이가 없대.
아,
손잡이가 없네요. 이건 뭐야?
어, 뭐지? 불 때워야 되나? 라이, 라이터 같은 거?
이거 이거 화덕 아니야, 화덕. 불 때울 게 없다 아직은. 아, 이거 이거 열쇠. 이거 열쇠 어디 찾는 어디 쓰는 거지? 이거 아닌데.
뭐지? 이건, 이건 안 되네.
이건가? 아니네.
열쇠, 열쇠가 또 있었던가?
이거 아니고.
사람이고
처음부터 이 열쇠를 주진 않을 거고. 그지?
페이크인가? 설마. 아, 이건 아니네.
이것도 열쇠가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이거 여긴 열쇠 없고. 여긴가? 아, 여긴가 봐. 여기밖에 안 나왔어. 어, 열렸어.
어, 어, 이거 퓨즈 넣으면 되겠다.
배터리를 얻었습니다. 퓨즈. 퓨즈 그럼 한 개 더 있어야 되네.
공포 게임 같은 데 보면 저거 퓨즈 <laughs> 넣어서 불 밝히면 갑자기 괴물 같은 게 뒤에 있고.
갑자기 터지고 막. 어, 배터리를 얻었어. 배터리를 어디다 쓰는 걸까? 모르겠다.
저 독방 같은 거 그거 뭔가 얘만 아, 전기가 안 통하는구나.
음. 저 퓨즈를 다 해야 뭐가 있나 봐.
지금 우리가 뭐 갖고 있죠? 뭐고 저거?
음... 신문! 내 생각인데 혹시 신문을 여기다 넣는 거 아닐까? 잘 타라고? 어어어어 맞아.
어, 맞네, 맞네.
근데 이제 뭔가 라이터만 있으면 되나 봐. 초를 찾아야 되나? 이건 안에 통나무 맞지?
음,
쌍안경. 쌍안경이면 쌍안경으로 볼록 렌즈로 불을 피우나?
여기 햇빛이 들어오나?
아니요. <laughs>
창문 보면 눈이 오고 있는데.
위에 창문. 아!
아, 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외워야 돼.
어, 이거 시계 방향으로 일, 이, 삼, 사 해서 얘는 이, 일, 이, 일, 이, 삼, 이, 삼.
이, 일, 이, 일, 이, 삼, 이, 사.
이거가 어디지? 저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네.
뭐야? 배터리, 배터리 이거 어디다 써요?
뭔가 손전등 같은 데 쓰이지 않을까? 나중에 뭐 있지 않으려나?
아, 어두워지려나?
아, 이 뭐고 이거? 바이스.
지금 이 암호도 있고 아까 저 위에 암호도 있고 지금 뭔가 풀릴, 풀릴, 암호로 풀 만한 게 뭐 있지? 이건 아닌가? 이거는 열쇠였고 이게 뭔가 이게 있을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고
음.
여기에 이게 아!
어, 어, 어.
이건가 봐. 잠깐만 다시 아까 이 어, 다시 돌아가야 되나?
이, 그런가?
해보자.
일, 이, 이,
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어, 됐다.
뭔지 모르겠다. 열렸어요. 어쨌든.
어, 어,
아, 아, 리모컨, 리모컨 설마 여기에다가 배터리를 하는 건가?
어, 맞네.
아, 아, 근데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녹슬었는데 저거 되긴 되나? 어, 된다.
어,
그러면 아까 그 이거 그건 거 같은데 아까 그 이상한 이상한 어 어 어 어딨노?
그거 사람?
이거 아이가?
어,
맞지? 그러면은 눈, 엮기, 다리.
다리.
눈, 엮기, 다리 되나? 어, 되는가 봐. 이거 누르면 되나? 어, 됐다.
어, 됐다.
어, 퓨즈. 어.
퓨즈야.
이제 저 독방 뭔, 뭐, 뭐 되나 보다. 전기. 응? 누, 누르면 되나? 들어가 보자. 어, 불 들어왔어. 이거 누르면 뭐야?
얘야.
아!
어, 엘리베이터네.
엘리베이터야. 아. 되게 허름한 오두막에 참 최신식 <laughs> 기술. 이게 뭐가 이게 다가? 이게 뭐 있어.
캔.
캔. 얘도 열어야 되네. 여기도 뭐 있어요. 겁나 <laughs> 겁나 낡은 것 같은 뭔가가 있고. 어, 여기도 뭐 있어요. 어, 저 뭐 번쩍거려. 뭐야?
어, 낚싯바늘.
낚싯바늘. 낚싯바늘. 낚싯바늘 저거 이렇게 하수구?
하수구. 아니, 아니, 아까 뭔가 반지 있지 않았어?
아, 그거야? 난 당연히 저거 구부려가지고 열쇠 여는 거라 생각했지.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아,
<laughs> 뭔가 그럴 것 같지 않냐?
아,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아, 그럼 아까 밑에 거랑 비슷하니까 야도 뭔가 없네?
아이, 왜 누가 뜯어놨지?
없네?
아무거나 눌러서 저게 열릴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
어...
일단 몇 개인지도 모르겠고.
아이 참.
그럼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 이거 그냥 눌러도, 아, 그냥 눌러도 초록색이구나.
아.
제,
답이 몇 갠지 안 알려주는 거 제일 싫더라.
음. 그럼 일단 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캔은 도대체 어디다 쓰는 거지? 일단 여기서 할 수 없는 것 같은데 내려가 볼까요?
음, 네.
여기 뭐 있어요?
뭔데, 뭐죠 이거?
뭐야? 어?
어?
드라이버. 드라이버를 여기 호수 뭔가.
저, 저걸로.
응. 이거?
아니, 드라이버 끝으로 나사로 된 거 다 열고 다니는 건가?
그런가 봐. 아, 그런가 봐. 그럼 이제 드라이버 있으니까 우리 만능이야 이제? 열쇠만 찾으면 돼 이제.
우린 맥가이버요, 완전.
근데 드라이버 있는 건 뭐였지?
음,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이거? 아닌데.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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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열자.
이거 드라이버.
왜 안 열리지?
안 열림? 끝이라서 그런가?
설마 손잡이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거를 손잡이와 끝을, 아,
캔으로. 안 되네. 에이씨. 뭔가 손잡이도 얻어야 되나 봐. 아, 귀찮아. 왜 그래야 돼?
왜 이 사다리 내려가는 걸 하나하나 다 보여주지?
그러니까 왠지 이 사다리에 뭐 있을 것 같아. 막 녹슬었는 거 막 닦았는데 뭐 나오고 이런 거 아이가?
<laughs> 단서 적혀 있고.
설마. 헐. 뭐 아까 그 막 일곱 개 칸이 사다리인 거 아이가?
헐.
아, 싫어.
음, 뭐 해야 되지?
그냥 저 사다리로 이거 구멍 뚫어가지고 나가면 안 돼 이거? 그게 제일 쉬울 것 같은데.
우린 맥가이버도 있어.
아, 사다리란다. 그 드라이버 이거 문 이거 다 열면 안 되나?
네, let me out.
왠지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암튼 어
저 단서 종이 뭘까?
이거? 얘 뭐 갖다 대면은 뭐 그림이 나오고 이런 거 아니야?
막 촛불 갖다 대면 숨겨진 그림 나오고 그러나?
아, 촛불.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저기 난로 있으니까. 아니, 근데 이것도 풀어야 돼.
아, 저 칼부터 떼고 싶다.
이거 왠지 찾아야 될 것 같아. 칼 못 빼나? 아이 참. 그러면 아, 근데 이거를 여기다 붙여서 하나?
테이프, 그러려면 또 테이프나 이런 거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뭔가 드라이버로 할 수 있는 거 있지 않을까?
음, 우린 뭐 할 수?
이건, 이건 드라이버가 필요 없고 너는 필요 없어. 야는 야는 스패너가 있어야겠는데?
어...
야는 뭐 있노? 야는 뭐 이게 되나?
음, 뭐, 뭐, 뭐 낚싯바늘 같은 거 끼워야 되나?
여기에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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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어, 이거 뭐야 저거?
이게 뭐 하는 기계인지 모르겠지만 뭔가를 줬어 나한테. 작은 쇠장식. 쇠장식. 어? 드라이버 다시 못 가져와? 아, 더 가져왔다.
아, 됐다. 어, 깜짝이야.
이거 왠지 저기 저긴 것 같아. 여기 여기에다 끼우면 될 것 같아. 으흐.
오, 됐다. 오픈.
열려라. 이게 뭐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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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이거? 위에 다섯 개, 밑에 네 개네.
모르겠다. 몇 개만 켜볼까?
어, 불 켜져.
아, 불 켜졌다. 아, 이거 불이다. 어? 근데 이거 이거 아니야? 다섯 개, 네 개니까.
어라?
아, 맞나 보다.
맞네, 맞네.
뭐고? 그냥 뭐 on off인가 보다.
위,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그러면 이게 불이 켜졌는데
달라지는 게 없는데.
그냥 불이 켜졌는데 이 뭐고 위에 뭐고? 아, 위에도 불 있구나. 이게 뭘까요?
너무 어두우니까.
개발자의 배려.
아씨, 쓸데없어. 근데 저렇게 키라는 건 뭔가 숨겨진 게 나오나?
그림자가 있나?
우리 뭐 갖고 있는 것 중에 뭐
뭔가 뭔가 얘도 단서인가? 아홉 개. 지금 뭐 일곱 개도 있고 아홉 개도 있고. 하, 뭐 있노? 다 눌러볼까? 이건 열쇠고. 이거 이거 뭐고? 얘는 눌러야 되는 거가.
몇 개야?
모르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인가?
야도 아홉 개인데. 음, 동그란 거 어딨노? 모름. 일단은 뭘 눌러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다음에 할게요. 안녕.
빠염.